사실 있잖아요. 저는요, 저는 이, 그거예요. 보수 뭐 유튜버판이나 뭐 보수 스피커판이 어떻게 들어가고 이런 거에 대해 별 관심이 없어요. 어. 이게 이제 제가 건방지고 싸가지 없는 얘기는 듣긴 하지만, 아니 별로 이렇게 교류하고 싶지도 않고, 교류해서 뭐 이렇게 좋은 기억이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. <laughs> 솔직히 얘기하면. 어, 고 박사님은 좀 그래도 어, 얘기가 어느 정도는 된다 싶었는데, <laughs> 아, 혹시 많은 분들이 뭐, 뭐가 이렇게 하고 그래 막 음, 내용은 없고 뭐야 이, 이, 뭐 이런 이런 게 <laughs> 그런 게 좀 많았는데, 어이구 이러면 너무 그런가? 아니 근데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, 아니 이 보수 내의 반윤이라는 게, 반윤 정서라는 게 있어요. 어, 꽤 있나 봐. 꽤 있나 바를 넘어서 제가 너무 희한한 걸 봤어요. 이런 게 있었다며? 어, 조원진, 김제동의 힐링 어게인. 그래서 뭐 변희재 씨도 그렇고, 어, 김제동의 조원진, 김제동 힐링 어게인 이렇게 돼서 이런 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유튜브에서 좀 이렇게 검색하다 보니까 뭐, 뭐, 뭐 무슨 티비 이런 데서 조원진, 김제동의 제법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날은 이천, 이천이십일 년에만 저런 줄 알았는데 <laughs> 또 보니까 어, 이런 게 그렇게 또 흥행이 된다며. 그래서 변희재 씨도 그렇고 조원진 씨도 그렇고 이게, 이게 뭔 일이야. <laughs> 저 같은 경우에는 변희재 미디어워치 대표 같은 경우에는 는 이제 되게 반윤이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유 그렇지만 미디어워치 멤버들이 워낙에 또 중국이나 예, 중국의 침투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 진심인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 생각이 다를 수도 있지 정도로 솔직히 넘어가요. 변희재 대표는 제가 인정하는 <laughs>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. 뭐 저에 대해서 뭐 욕을 하고 뭐 그런다고 뭐 딴 사람들이 그런데 아 뭐 나한테 직접적으로 욕을 한 것도 아니고 저는 변희재의 반윤 활동에 대해서는 절레절레 하지만 그렇지만 뭐 이제 그 응? 반중이라든지 반좌파의 그 포지션은 미디어워치 쪽 사람 분들은 계속 그렇게 하는 게 앞으로 그게 다 뒤집어질까? 그러면서 이제 일단은 지켜보는 입장인데, 조원진 저분은요, 저분은 친중으로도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. 박근혜 정부에서도 친중 인사들이 정말 문제였었다고. 근데 그 대표적인 또 그 친중하면 떠오르는 분 아니겠습니까? 아, 제가 씨, 짜증나는 게 그 저하고 그 동문이에요. 학교도 같고 과도 같아요. 아니, 아직 외대 정치외교학과에서 아직 국회의원이 한 명밖에 안 나왔어? <laughs> 씨, 아, 우리, 우리 과 뭐야? 국정원 요원은 진짜 많으면서 <laughs> 국정원만 가는 건가? 국정원하고 외교부만 많이 가는 과고, 어, 국회의원은 잘 안 되는 과인가 싶긴 한데, 아니 우리 과 졸업해서 국회의원 된 유일한 분인데, <laughs> 씨, 아, 선배님 <laughs> 머리 아프다. 어, 머리 아픕니다.
그렇죠. 머리가 아픕니다. 어. 그래서 지금 어, 이런 풍경을 보면서 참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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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모르는 세상이 있구나. 내가 모르는 세상이 있고 어, 되게, 세상 되게 골 때리게 넘어 돌아가고 있구나. <laughs> 그거를 느끼고 있습니다. 제가 이런 거에 이런 평은 거의 안 하는데 이거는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었어. 이게 뭐하는 뭐야? 어. 그리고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이쯤 되면 우리 공화당하고 그 뭐 이런 보수분들 중에서도 저기서 이렇게 뭐 친박 중에서도 더 이상 저기에 같이 휘둘리는 거는 에바 아니야? 어, 이제는 좀 빠져나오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, 네, 그렇습니다.